준비하고 있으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큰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좀 한 가지 양해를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오늘 제가 이제 시간상 다 모든 본문을 읽지 못했고, 또 이제 지난주에 이기쁨 목사님이 설교해 주신 그 24장의 전체적인 내용을 또 좀 다루어야 하기 때문에 혹 지난 시간에 들었던 내용이 중첩되더라도 그냥 설교자의 능력이 부족한가 보다 생각하시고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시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상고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3장 말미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은 화 있을진저 하시면서 23장 전체가 예수님의 심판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에 대한 말씀을 하고 나서 말미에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37절, 38절, 39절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사실은 예루살렘이라고 상징되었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신념을 가졌던 잘못된 이들, 이 예루살렘으로 상징되는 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에 대항하여 예수님은 내 자녀를 모으려고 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넌 그것을 해쳤고 그렇게 하지 못하게 방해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너에 대한, 이 예루살렘으로 상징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할는지에 대해서 24장에 전체적으로 계속적으로 반복하며 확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듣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질문합니다. 24장 2절과 3절인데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시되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질문합니다. 사실 지금 제자들에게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예루살렘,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게 무슨 일이겠냐라고 혹 우리는 다 이해 못할지 몰라도 이 당시 유대인들인 이 당시의 제자들에게 있어서 지금 예수님의 경고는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고 경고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무너진다는 것, 왜냐하면 이들에게는 아프고 힘든 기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에게 성전이 언제 무너졌습니까? 바로 주전 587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 나라가 무너졌던 기억이 있고 성전이 무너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들은 그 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는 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하신 경고의 말씀은 이들에게 있어서는 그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뭡니까? 혹 이스라엘과 또 이방 나라 간의 전쟁이 있는 것은 아닐까? 혹 이 나라가 멸망하고 이 성전이 무너지게 되는 것은 아닐까? 엄청난 심각한 걱정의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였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와서 묻습니다. 3절에 예수님, 도대체 이런 일이 어느 때에 일어나고 그럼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징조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지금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나라가 당장이라도 무너지는 것, 파괴되고 어떻게 우리가 멸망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죠. 너희가 난리와 난리, 소문에 소문을 듣겠지만 아직 끝이 아닐 거다. 8절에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헬라어로 말씀된 이 재난이라고 말씀 쓰여진 이 말씀은 재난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로 산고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산고가 뭡니까? 해산하기 위한 고통입니다. 해산을 위한 과정 가운데 있는 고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이 일들을 겪게 될 건데 이 일들은 사실은 새 생명을 낳기 위한 과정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너희 눈에 보기에는 지금 나라가 망하는 것 같고 성전이 무너져서 도무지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있다. 무엇이냐? 이 일을 통해 산고의 고통을 겪게 될 거고 생명을 낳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후의 과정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을 머리로 한 놀라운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본문을 어떻게 봐야 될까 참 계속 설교를 준비하면서 고민이 참 많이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24장의 내용을 그냥 먼 미래적인 일로만 생각하세요. 그냥 저 멀리 예수님의 재림 때나 있을 일이겠지라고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혹시 산에 올라가시다 보면 앞산이 있고 뒷산이 있어요. 그죠? 앞산이 있고 뒷산이, 산에 올라가서 보면 산에 한 산만 있지 않고 이 산이 있고 저 뒤에 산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까이 보이지만 막상 올라가서 보면 어떻습니까? 그 거리가 가깝나요? 먼가요? 멀어요. 멀어요. 뭐예요? 예수님이 하신 얘기는 이 당시의 사람들에게도 해당되는 일이고 또 먼 미래적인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고 또 우리 이후에도 있는 세대 가운데도 여전히 해당되는 말씀이다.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것이 예수님 당시에 있는 얘기들은 참 모르고 그냥 그때는 배제하고서 그냥 오늘날 우리 혹은 저 먼 미래적인 일이라고만 치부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 예수님과 지금 제자들의 이야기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의 관심이 무엇이었다고 말씀드립니까? 성전이 무너지게 되면, 이 예루살렘이 망하게 되면 우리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주님 당장이라도 주님 임하셔서 군사적인 메시아로 지금 우리가 고대하고 꿈꾸는 것, 이 로마로부터의 압제, 이 지금 정치적으로 탄압받고 민족적으로 핍박을 받고 있는 이 어려움을 주님 좀 해결해 주십시오. 주님 그러려고 오신 것 아닙니까? 라는 이 제자들의 이 여전히 변하지 않는 이 관점, 이들의 이 생각들, 이 견고한 생각들이 바뀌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향해 예수님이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그 성전이 무너져야 될 거다. 그 성전이 멸망돼야 할 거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자 제자들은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그렇죠. 왜요? 아직까지 전혀 겪어보지 못한, 아직까지 이들은 진짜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와 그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무엇인지 아직 희미하잖아요. 선명하게 아직 모르거든요. 제자들은 여전히 물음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너희에게 이런 상고의 고통이 이제 시작될 것이다. 9절에 말씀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 가운데 넘겨줄 거고 너희를 죽이게 될 거다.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의 모든 민족은 이 땅 위에 거하는 모든 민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세계관에 있어서는 이것이 모든 민족입니다. 그들로부터 너희가 이제 예수를 따르는 이라고 해서 미움을 받게 될 거다. 동족인 유대인에게도 또 이방인에게도 너희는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 이제 그 과정 가운데 너희가 있게 될 것이다. 그러나 기억해라. 그러나 기억해라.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일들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린 이미 이 역사를 지나왔기 때문에 알고 있지 않습니까? AD 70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유대인들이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정말 함락당하였습니다. 정말 엄청난 인구가 죽임당하였고 성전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온전히 패망하는 역사를 이들은 겪게 되었습니다. 과거적으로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면 끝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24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여기서 말하는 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최종 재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생각하는, 이 유대 제자들이 생각하는 악한 세상이 끝나게 되고 비로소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가 이제 임하게 될 것이다. 이들이 지금 바란 이 세상의 끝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군사적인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 다 해방시켜 주시고 좀 로마로부터 우리 좀 편안하게 해주셔서 이제 좀 잘 먹고 잘 사는 그 나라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들은 바랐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방 세력은 물러나게 되고 이 땅에 진짜 안정을 추구하는 그 나라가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들은 기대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끝은 다른 의미입니다. 뭡니까? 예수님을 통하여서 오게 된 구원의 기쁨. 죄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 아래 있던 너희가 정말 회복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을 받는 그 나라로 이제 시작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끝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최종 재림과 다르다라는 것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이 히브리서 9장 26절에도 나타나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하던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 끝이라는 생각으로 이 히브리서 9장 말씀을 봤다면 말이 안 맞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나타나심은 끝에 나타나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고 하나님의 새로운 통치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생각했던 세상 끝, 유대인이 생각한 세상 끝은 무엇이냐면 이 보이는 성전이 무너지게 된 거였습니다. 이 돌 성전, 예루살렘으로 상징되었던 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종교적 관습, 그 생각들이 무너지는 것을 말씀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걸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무엇입니까? 이들에게 예배가 있었습니다. 제사가 있었습니다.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없었습니까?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참으로 하나님을 두렵게 여기는 그 마음들은 잊어버린 채 행동으로만, 입술로만 그들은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왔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그것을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그것이 끝이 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마음으로부터, 우리의 중심으로부터, 우리의 내면으로부터 정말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삶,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놀라운 변화, 이것이 이제 시작됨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 이 해산의 수고를 통하여 새로운 공동체, 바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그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시작됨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교회 공동체가 살아갈 터전이 어딘가? 여러분 24장 34절 말씀인데요. 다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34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일어날 거다. 이 세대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게 되겠죠. 그래서 많은 이들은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냥 우리가 산술적으로 한 세대라고 여기는 30에서 40살 정도의 그 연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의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게 무엇이냐면, 이 세대가 일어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어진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왜요? 산술적으로 30, 40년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 그렇죠. 예수님이 지금 이 세대라고 말씀하신 것을 그냥 우리가 산술적으로 계산했다면 예수님 말씀하신 그 당시에 3, 40년 안에 이루어지는 것들로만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당시에도 일어났지만 지금도 그리고 먼 미래에도 일어날 일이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것은 앞전에 나타나는 마태복음 23장 34절과 35절, 36절에 예수님 이미 이 세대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할 것이다 라는 미래적인 일을 예고하셨습니다. 분명히 예수를 믿고 따라다니는 이 제자들이 겪게 될 미래적 일입니다. 너희가 나를 믿고 따라다닌다면 더러는 죽임당하고 더러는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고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 당해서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쫓아다니면서 박해를 다니게 될 그 미래적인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35절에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과거적 일이잖아요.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사가랴의 피가 성전에서 억울하게 죽임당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그것을 알고 있는 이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그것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런 일이 이미 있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나서 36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이 일들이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라는 의미가 뭐냐면 이미 있었던 예수님 당시의 일부터 이제 미래적으로 제자들을 통해 믿게 될 교회 공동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고 또 우리 후손들도 살아갈 그 미래적인 일들을 포함하는 것이 바로 이 세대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용어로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아가고 있는, 예수님의 재림이 올 때까지 그 사이에 살아가고 있는 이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터전인 이 세대라는 겁니다. 근데 이 세대의 특징이 뭐냐면 바로 음란하고 패역하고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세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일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겪고 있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도 겪었고 지금도 겪고 있고 미래에도 겪고 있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놀랍게 일어나게 될 일이 무엇입니까? 29절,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세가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해, 달과 별들이 빛을 잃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지 않습니까? 언제 일어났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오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낮임에도 불구하고 해와 달과 별이 빛을 잃고 어둡게 되었습니다. 그 일은 이미 얼마 지나지 않아 일어나게 된 일입니다. 그리고 30절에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시리라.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최종 재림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세대 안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안에 살아가고 있는, 구체적으로 그 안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계속해서 예수님 비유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무화과를 통해, 노아를 통해, 종의 모습을 통해 비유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분명히 끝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잎이 나고 열매 맺어 결론 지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늘 깨어 준비해야 될 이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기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분명히 시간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해할 수 없는 선물이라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노아의 때와 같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비를 보지 못한 노아에게 이제 홍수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라고 예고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손가락질합니다. 비가 도대체 언제 오냐? 저 미친 할아버지라고. 말도 안 된다고. 근데 하나님이 노아가 500세부터 배에 들어가는 600세까지 100년의 시간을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에 뭐라 말합니까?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 중요합니다. 어쩜 오늘 우리의 관심사가 먹고 마시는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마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오늘을 잘하고 내일을 잘 준비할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의 고민이고 걱정거리였는지도 모릅니다. 노아의 때도 그랬다는 겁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장가들고 시집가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멸망의 때가 되기까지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냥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저 먼 미래 일이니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그냥 오늘을 열심히나 살자라고 추구하며 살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대충 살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열심히 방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목적이 있고 최종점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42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깨어있어라. 그러므로 깨어있어라. 어느 날에 너희 주인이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마치 도둑과 같이, 마치 집에 도둑이 아무런 경고 없이 갑작스럽게 임하는 것 같이 너에게 임할는지 모른다. 너희 깨어있어라. 너희 관심이 어디가 있니? 너희 관심이 어디가 있니? 혹 제자들처럼. 여러분, 우리 관심이 어디 있을까요? 나나 잘 먹고 잘 사는 것, 혹은 여태까지 이루고 있던 나의 신앙의 그 패러다임 가운데, 그 고정관념 가운데 더 이상 몸부림치지 않고 그냥 주님 이 정도 믿어도 난 잘 믿고 있으니까 더 이상 내 신앙을 흔들지 마십시오. 혹 우리가 그렇게 대하진 않습니까? 혹 우리가 노아의 때처럼, 혹 우리가 잠자고 있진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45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45절 말씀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님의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눌 주가 누구냐? 주님 물으세요. 그 종이 누구냐? 저는 오늘 이 하루 종일 이 말씀이 참 많이 고민됐습니다. 참 많이 참 묵상하게 되더라고요. 여러 말씀들을 오늘 묵상했지만 전에 같으면 제가 청년 때 저는 24장 14절 말씀 참 좋아했었거든요. 정말 저는 선교사의 비전이 있고 당장이라도 주님 오실 것 같아서 막 정말 열심을 다했던 청년이었거든요. 정말 주님 곧 오실 것 같다. 그런데 이제는 조금 달라져요. 오히려 어디지 눈이 가냐면 22절 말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은혜 안 베푸시면 너희 안 된다. 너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지? 하나님이 은혜 안 베풀어 주시면, 하나님이 그 고난의 때를 감해주지 않으시면 버틸 사람 아무도 없어. 라는 그 말씀이 눈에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요 저는 이 말씀을 오히려 다르게 봐지더라고요. 전 열심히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최선을 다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놓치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지혜 있는 종입니다. 그럼 우리가 간혹 충성에 대해서 참 많이 듣습니다. 충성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 정말 열심히 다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교회 관련된 기사를 보면서 참 고민이 되게 됩니다. 교회 안에 참 무서운 것이 이단도 있지만 이설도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 말들도 교회 안에 있습니다. 잘못된 목회자를 만난 그 양떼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강단에 올라오기까지 기도하면서 그 교회 성도님들이 겪었던 마음들이 어떤 마음일까 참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가르침 받은 대로 어쩌면 그들은 정말 충성을 다하려고 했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일들을 그렇게 따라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지만 어쩌면 성도는 착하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갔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정말 최선을 다해 충성했는지도 몰라요. 근데 이 뒤에 나오는 말씀, 지혜 있는 종이 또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충성은 지혜와 함께 갑니다. 게으름은 악과 함께 갑니다. 묵상해 보게 되겠더라고요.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바른 종, 하나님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깨어 기다리는 종의 특징이 뭐냐면 결론은 이겁니다. 이 세대 가운데 충성되고 지혜에 있어서 깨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정말 바른 분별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물론 부지런하고 깨어있는 목회자도 중요하지만 못지않게 깨어있는 성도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가르침을 받을 때 잘못된 것 같다고, 정말 말씀이 그런가 상고해 보자고 돌이키지 않았을까, 그런 고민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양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 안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을 때 정말 많이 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도하게 된 것이 그겁니다. 이제 세대가 가면 갈수록 우리가 이 세대 안에 살기 때문에 음란하고 폐역해져 갖고 마음을 돌이키기 싫어하는 이 세대 안에 그런 가르침들은 난무하게 될 거다. 예수님 세대 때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거짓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거짓 메시아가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그런 예수님과 같이 정치적인 메시아로 자신을 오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 민족의 해방 독립운동가라고. 사도행전에 나오는 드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400명의 사람을 선동하여서 그 정치적인 독립을 꿈꿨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런 그 그릇된 메시지를 믿은 그릇된 메시아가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날은 없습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는 없었습니까? 초대교회 안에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여러분, 몬테누스 주의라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뭡니까? 그들 안에 2세기에 교회 안에 그릇된 가르침을 전했던 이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이런 걸 주장했습니다. 직통계시, 영적인 체험, 극단적인 금욕주의. 이들은 이단이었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열심이 없어서 이단에 빠지는 게 아닙니다. 충성을 안 해서 이단에 빠지는 게 아닙니다. 지혜가 없는 겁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거고요. 그들도 속아 넘어갔는데 우리는 자칫 야, 나는 괜찮아 라고 말하는지 모릅니다. 나 정도면 괜찮아. 나는 절대 안 속을 거야. 여러분, 우리가 그 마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은혜 아니면 우리도 모릅니다. 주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더욱 겸손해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 시국에, 이 시대 가운데 교회에 대한 그런 뉴스를 보면 사람들이 뭐라 생각할까? 또 교회를 향한 세상의 판단과 말들은 뭐라 나올까? 정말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정말 기초이지만 상식과 함께 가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바른 교회, 바른 가르침이 있는 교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봐도 정직하고 투명한 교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교회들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정리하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대 안에 삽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도 결코 선자로서 넘어지지 않을까 자부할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 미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구하며 우리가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 또 교회 안팎으로 잘못된 메시지들, 잘못된 가르침들, 거짓 예수라고 말하는 수많은 가르침에 저 여러분이 넘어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혹 주변에 넘어간 이들을 우리가 구원하기 위해 끝까지 기도하고 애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돌아오도록, 그들이 정말 가슴치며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달려가는 이 길을 끝까지 완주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